자, 일 쿼터 블루독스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. 블루독스가 왼쪽으로, 제네시스가 오른쪽으로 공격합니다. 삼 점 들어갑니다. 자, 블루독스 돌아서 들어갑니다. 오우, 이 구, 이 구 들어갑니다. 좋아요. 자, 블루독스 박일현 이 구까지 성공시킵니다. 좋아요. 자, 윤영찬 내어주고요. 레이업 들어갑니다. 자, 뺏었습니다. 레이업 들어갔어요. 오, 아하, 어, 어. 자, 카운트 인정됩니다. 어, 제네시스. 아, 좋아요. 제네시스 십오 대 십이. 자, 제네시스 삼 점 우재호. 와! 자, 우재호. 아, 들어가지 않았고요. 리바운드 잡고 네, 들어갑니다. 제네시스. 우재호 들어갑니다. 제네시스 우재호. 자, 넘겨주고 어우. 아, 어우, 들어갔어요. 자, 삼 쿼터 남은 시간 삼십 초. 제네시스 삼 점 들어갔어요. 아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자, 우재호. 와. 아, 이 결정력이 좋아요. 윤영찬. 자, 바깥 빼주고 삼 점. 어우. 아, 카운트. 자, 들어갔어요. 삼 점.
제네시스 앞서 있습니다. 자, 앞쪽 우재호 레이업. 와. 자, 제네시스 들어갑니다. 서브요. 자, 이 구 들어갑니다. 잡았고요. 일 구 성공. 앞쪽 제네시스 잡았고요. 들어갑니다. 정영진의 득점 오로. 오늘 라인농구교실배 칠 부 리그 우승팀은 제네시스, 준우승팀은 블루독스팀이 되겠습니다. 경기 종료.